와, 나들이 오랜만이다. 우리 얼굴 본 지 꽤나 오래된 것 같은데 그동안 뭐 하고 지낸 거야? 아, 나 쉬는 동안에 여행 다녀왔어. 그냥 이곳저곳 돌아보고 왔지. 어, 뭐야? 나한테 얘기도 안 하고 다녀온 거야? 아, 페퍼민트, 너 너무해. 나랑 같이 갔어야지. 미안, 미안. 다음엔 꼭 같이 가자고 할게. 근데 저게 뭐지? 자, 왔어요, 왔어요. 뽀로로 사탕 뽑기가 왔어요. 자, 여러분들 오셔서 맛있는 사탕 뽑아가세요. 도나티나, 사탕 뽑기래. 저거 봐, 나 사탕 완전 좋아하는데. 맞아, 너 사탕 엄청 좋아하지? 아휴, 못 말려, 못 말려. 왜 나한테 딱이야. 나 정말 저거 하고 싶어. 사탕을 좋아하는 당신, 와서 사탕 한번 뽑아보세요. 맛있는 사탕 여러 가지 사탕이 있답니다. 와, 이 사탕 뽑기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사탕 뽑기요? 아, 특별히 이쁘신 당신께는 공짜입니다. 한번 뽑아보세요. 와, 공짜래! 나 한번 뽑아볼래. 도나티나, 나 너무 신나. 아휴, 못 말린다, 못 말려. 널 어떻게 말리니? 너 이거 사탕 먹고 양치 꼭 해야 된다. 아유, 알겠어. 우리 엄마 맨날 같은 말만 해. 잠깐만, 내가 먼저 뽑아도 되지? 알았어. 너 먼저 뽑아봐. 제가 먼저 뽑을게요, 뽀로로씨. 알겠습니다. 맛있는 사탕 많이 많이 뽑아보세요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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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탕 많다. 나는 무슨 맛을 뽑아볼까? 아, 사탕이 다 아래로 내려가 있어서 무슨 색이 무슨 색인지 모르겠어. 아이, 그게 또 묘미지. 사탕 뽑기에 색깔을 알고 뽑으면 재미가 없잖아. 그런 거지? 알겠어. 내가 먼저 뽑아본다. 이야. 어떤 맛을 고를까요? 이번엔 요거 막대기를 한번 뽑아볼까? 저 이걸로 할게요.
우와, 초코맛 사탕이다! 나 초코맛 뽑았어! 짜잔! 나 초코맛 사탕 뽑았어! 우와, 초코맛 사탕을 뽑은 거야? 오, 그 많은 것 중에 다른 맛은 무엇이 있을까? 이번엔 내가 뽑아도 되지? 이번엔 도나티나 네 차례야. 나 초코맛 뽑아서 너무 기분 좋아. 잠깐만, 내가 기다려줄게. 이번엔 도나티나 네가 뽑아. 자, 이번엔 도나티나 씨 차례예요. 맛있는 사탕을 뽑아보세요. 감사합니다. 이번엔 제 차례. 오, 어떤 맛으로 뽑아볼까? 무슨 색이 있을까? 너무너무 궁금해요. 여러 가지 맛이 많아요. 맛있는 맛으로 골라보세요. 나는 이걸로 해야겠다. 짜잔. 우와, 내 머리색을 닮은 빨간색이야. 내 머리 색깔과 비슷한 빨간색 사탕을 뽑았어. 페퍼민트! 어? 도나티나, 너 체리맛 사탕을 뽑았구나? 어, 맞아. 체리맛 사탕인가봐. 빨간색, 날 닮아서 빨간색. 우와, 도나티나, 너 것도 맛있겠다. 근데 내 것도 맛있을 것 같아. 맞아, 사탕이 다 맛있지 뭐. 맞아, 안 맛있는 맛은 없을 것 같아. 잠깐만, 우리 뽀로로 씨한테 인사 좀 나누자. 알겠어. 뽀로로 씨. 네, 맛있는 사탕들 뽑으셨나요? 너무 고맙습니다. 덕분에 맛있는 초코사탕을 뽑았어요. 아이고, 제 덕분은 아니죠. 다 운이죠, 운. 맛있는 사탕을 뽑은 것도 아가씨의 운이랍니다. 너무 감사해요. 공짜로 뽑을 수 있게 해주셔서. 아, 이쁜 아가씨들한테는 괜찮습니다. 공짜. 다음엔 꼭 돈 내고 뽑을게요. 하하, 다음엔 꼭 돈을 내고 뽑아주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제가 친구들한테도 많이 말해줄게요. 소문내드릴게요. 아, 고맙습니다. 저는 매일 이 자리에서 사탕 뽑기를 한답니다. 친구들께 많이 소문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우리 뽀로로 시내 사탕 뽑기에서 사탕 공짜로 뽑은 거 친구들한테 자랑하러 가자. 아, 그래. 조금 좋은 생각이다. 친구들한테 홍보도 할 겸 우리 사탕 공짜로 뽑은 거 자랑도 하자. 그래, 어서 가자. 룰루랄라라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.